And got so far, but in the end, it doesn't even matter.
안녕하세요, 맨고입니다. 제가 이 게임 영상이 아닌 이렇게 녹화를 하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프리시즌에 들어서 아이템 템트리나 이제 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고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프리시즌 이블린 템트리 및 룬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룬부터 가시죠. 자, 일단은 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룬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감전 쪽, 지배 쪽 감전과 영감 쪽 선제 공격으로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단 감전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감전을 초반에 강하기 때문에 초반에 이득을 많이 굴릴 수 있고, 이 포식자를 제가 들어봤었는데, 포식자는 이제 상대방한테 이블린 위치를 알려주기 때문에 이거는 진을 해야 되는 이블린 입장에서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사용하지 않고, 어둠의 수확은 후반을 바라보는 룬이기 때문에 초반에 이득을 볼 수 있는 감전을 많이 들어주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그리고 칼날비를 들어주는 거는 이블린은 맞지 않죠. AP고 스킬을 쓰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칼날비는 별로 의미가 없고 감전을 들어주고, 두 번째는 이제 비열한 한방, 피해 맛, 돌발 일격이 있는데 돌발 일격을 제일 많이 들어줍니다. 이 좀비 와드, 일단은 이블린 자체가 와드를 많이 지우는 챔피언이 아니고 계속 모습을 안 보여줘야 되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좀비 와드에는 맞지 않고, 그리고 유령 포로는 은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카정을 오거나 시야에서 밀리지 않을 때 이걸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드가 끝나면 유령 포로로 시야를 계속 잡아줄 수 있어가지고 이제 카정이나 그런데 들어오는 챔피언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들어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사냥의 증표, 이제 챔피언 처치 관여 시마다 주문력 증가, 이게 저는 그래도 이블린 입장에서는 가장 편하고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이제 끈질긴 사냥꾼과 궁극의 사냥꾼 이 두 가지로 나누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끈질긴 사냥꾼을 가져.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블린이 가는 아이템들이 대부분의 메자이, 리치베인 같은 경우에 이속 중심의 그런 아이템들이, 이속을 플러스 해주는 아이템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로밍을 가거나 합류를 가거나 교전을 했을 때 빨리 합류를 하고 갱킹을 갈 때에도 이속이 있으면 굉장히 갱킹이 쉽고 빠르기 때문에 끈질긴 사냥꾼을 대표적으로 많이 잘 들어주시고, 이 궁극의 사냥꾼도 예전에 들어줬었는데 궁극기 쿨타임이 버프가 되면서 지금은 이제 궁극기 쿨타임이 그렇게 오래 걸린다는 그런 느낌은 없고 쿨타임이 길질 않아 가지고 이제 끈질긴 사냥꾼을 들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룬에는 이제 이 감전을 들어줬을 때 이 마법이나 영감을 들어줄 수 있는데, 마법 쪽에서는 일단 대표적으로 절대집중과 폭풍의 결집이 있죠. 이렇게 되면 데미지적으로는 정말 강력한 룬이 됩니다. 그리고 이 폭풍의 결집이 시간마다 이제 주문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초반에 이득을 보고 싶다, 아니면은 바위게 싸움 같은 걸 하고 싶다, 뭐 그럴 때 무리를 걷는 자를 이렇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영감 쪽이 있는데, 영감 쪽은 초반에 이득을 보겠다, 코어템을 빨리 올리고 초반에 빠르게 굴리고 싶다, 이럴 때는 이렇게 룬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마법의 신발 플러스 우통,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신발로 300원을 빠르게 이득을 보고 우통으로 이제 강타 업그레이드를 빨리 함으로써 오브젝트 싸움에도 유리하고 점멸이 쿨 타임이 줄기 때문에 초반에 이득을 볼 수 있는 룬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지배 감전 쪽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선제 공격 룬이 있는데, 이게 지금은 아직 너프를 안 됐지만 거의 확정이 됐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 10%의 챔피언에게 10% 추가 피해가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9%인가 8%로 낮아진다고 너프 소식이 들려왔어요. 하지만 이게 돈 관련해 가지고 들어오는 골드적으로는 너프를 먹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선제 공격은 쓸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후반을 보는 룬이기 때문에 초반보다는 후반을 위한 룬이어서 20분 이후에는 콤보를 한번 넣을 때마다 100원에서 최대 300원까지 벌 수 있기 때문에 1.5코어 정도를 빨리 땡길 수 있는 그런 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신발 가주시고, 이제 신발을 갔기 때문에 대신에 마관신을 빠르게 올릴 수는 없겠죠. 초반에는 코어템을 굉장히 빨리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왜냐면 외상을 들어주기 때문에 코어템이 굉장히 빠르게 나옵니다. 첫 코어, 신화급 코어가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 이제 우통 들어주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선택사항인데 뭐 이렇게 들어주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들어주면 이제 초반에 어느 정도의 딜은 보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후반에 이제 폭풍의 결집 때문에 시너지가 있을 수 있고, 대신에 이제 끈질긴 사냥꾼 이속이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끈질긴 사냥꾼을 안 가게 되면 이렇게 지배 쪽을 많이 찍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사냥꾼의 증표 혹은 돌발 일격 둘 중에 하나 찍어주시면 되는데, 사냥의 증표가 대부분 많이 찍고 이게 좀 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배 쪽에는 감전, 그리고 영감 쪽에는 선제 공격이 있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 이제 아이템으로 넘어가 보죠. 자, 일단은 아이템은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거의 이 파란 강타를 먼저 들어주시면 되고, 핑화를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고 포션을 제외하고 이제 핑화를 먼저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 그러니까 상대방이 카정을 들어올 때, 그러니까 이블린이 카정에 좀 빡세기 때문에 포션을 제외하고 핑화를 깔음으로써 이제 카정 방지나 상대의 동선을 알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이제 그거는 고tier에서 조금 많이 먹히기 때문에 저tier에서는 그냥 물약을 사주시는 게 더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첫 기환에는 인장을 사셔야 됩니다. 인장이 굉장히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인장을 꼭 사주시고, 영감 쪽에 이제 마법의 신발을 안 가셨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마법의 신발을 마관신을 먼저 올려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마법의 신발을 가셨다면 코어템을 빨리 올리시는 게 좋겠죠. 일단 첫 신화급 코어로 뭘 가야 될지를 고민하실 텐데, 대표적으로는 많이 사용하는 게 밤의 수확자, 벨트, 만년서리 정도가 있겠네요. 이 세 가지인데, 부여왕은 일단 너프를 먹었고, 일단 밤수의 장점은 한 번에 데미지를 넣어가지고 아리같이 도주기가 있는 챔피언들 상대로는 처음에 데미지를 빠르게 넣어가지고 암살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템을 가면 좋거든요. 하지만 이제 신화급 지속 효과가 다른 아이템들의 마관이 있기 때문에 스킬 가속은 그렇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진 않아서 이게 살짝 아쉬운 부분이고, 그리고 요즘 부여왕이 AP mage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밤의 수확자가 부여왕이 카운터가 되는 거예요. 카운터가 돼가지고 부여왕 있는 얘들은 밤수 딜이 그냥 안 막히는 거죠. 지금 메타에서 부여왕이 맨날 나오는 메타에서 밤의 수확자는 그렇게 좋지 않는 선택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따지면 이제 루덴도 똑같이 부여왕이 나왔을 때 안 좋겠죠. 그리고 대표적으로 많이 가는 게 벨트인데, 벨트의 장점이 워낙 많아가지고 마관이 플러스 원래 6 정도도 들어가 있을 뿐더러 신화급 지속 효과도 마관이 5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마관을 쏠쏠하게 잘 챙겨줄 수 있죠. 이렇게 그림자 불꽃 같은 아이템이 나오기도 했는데 마관을 올려주려고, 근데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동 속도가 추가로 있기 때문에 근접에서 빠르게 암살하고 가까이 붙어야 하는 이블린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논타겟 스킬 같은 것도 벨트의 이속 때문에 무빙으로 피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신화급 아이템은 벨트로 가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만년서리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특정 챔피언들이 있을 때 저는 자주 가거든요. 야스오, 요네, 에코, 제드 같은 만년서리로 속박을 해서 한 번에 녹일 수 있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에코 같은 경우에는 만년서리 속박 같은 게 없으면 이제 궁극기로 하다가 이제 불리해진 상황에서 궁극기로 그냥 돌아가 버리고, 제드 같은 경우에도 스킬을 쓰고 데미지를 넣어주고 궁극기로 돌아가는, 그림자로 다시 돌아가는데 만년서리가 있을 때는 그 스킬들을 쓸 수가 없어 돌아가질 못하기 때문에 그럴 때 이런 특정 아이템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년서리 같은 거를 써주고, 제가 알기로는 야스오의 장막에 만년서리가 안 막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야스오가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막 Q stack을 쌓고 그래야 되는데 만년서리 때문에 그렇지 못하고 그냥 죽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럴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년서리는. 그 다음 템으로는 2코어에는 그림자 불꽃 혹은 리치베인을 가주는데, 일단은 이 1코어가 나오기 전에 메자이 각을 봐야 됩니다. 메자이가 있을 때 게임 굴리기가 굉장히 쉽고 이득을 엄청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메자이는 신중히, 대신 자기가 많이 죽는 스타일이다, 그런 사람한테는 메자이는 추천드리지 않고, 메자이를 가게 되면 일단 주문력이 오르고 이동 속도도 빨라지기 때문에 리치베인 혹은 뭐 끈사 같은 경우에도 이속도 굉장히 좋고, 거기에다가 이제 라바돈까지 올려주면 이제 주문력 증가가 30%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시너지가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대신에 신중히 선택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자기가 끔사를 해야 된다, 뭐 아칼리 같은 장막을 펼쳐서 이렇게 한 턴 사는 얘들, 그런 얘들 상대로 이 리치베인이 폭딜이 한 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고, 여기 이동 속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블린 이 스킬에 이 리치베인이 터지거든요. 그래서 이 리치베인을 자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그림자 불꽃은 이제 마간이 올려주는 건데, 이거는 이제 상대방의 세트 같은 뭐 카르마, 룰루 같은 이 보호막이 있는 챔피언뿐만 아니라 스테락, 철갑궁 같은 그런 아이템들한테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그런 아이템도 많고 그런 챔피언들도 많을 때, 뭐 2명 이상일 때는 그림자 불꽃을 거의 가주시면 좋고, 2, 3코어 정도에 올려주시면 좋고, 아니면 리치베인을 선택하셔도 되고, 메자이가 20stack 이상이 쌓였을 때 그 다음 코어로는 저는 밴시를 추천합니다. 메자이 스택이 안 깎이기만 해도 1코어 이상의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20stack 이상이면 그럴 때는 이제 저는 안정적으로 밴시를 추천드립니다. 상대방의 뭐 강력한 CC기가 있다거나 그럴 때 밴시의 장막을 가주시면 되고, 공허의 지팡이는 bruiser, 탱커 같은 이제 탱커가 이제 한두 명 이상일 때 헤르메스를 올리면서, 요즘에는 원딜들도 마체를 가고 AD들도 물몸들도 마체를 가기 때문에 마법 저항력이 되게 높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버프를 먹어가지고 공허의 지팡이가 마법 관통력이 45%나 돼가지고 굉장히 딜이 쏠쏠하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 다음 코어로 올려주시면 좋고, 이제 모렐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주 안 가긴 하거든요. 저는 만약에 그 치감이 조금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저는 망각의 구까지만 가고 상황을 지켜볼 것 같습니다. 왕관 갈 때, 제가 이블린으로 왕관 갈 때 우츠를 사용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선택 사항입니다.
다른 아이템들이 훨씬 좋은 게 많아가지고 요즘에는 부츠보다는 차라리 3,000원이면 그림자 불꽃 혹은 리치베인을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평선을 가는 템트리는 일단 무조건 만년서리가 있어야 돼요. 매혹으로만 이 지평선을 터뜨릴 수 있어가지고 이블린이, 하지만 만년서리가 나왔을 때는 만년서리로 그냥 지평선을 터뜨릴 수 있어가지고 만년서리를 안 가게 되면 이 지평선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만년서리를 가게 되면 무조건 지평선을 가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 조냐는 이제 제드 같은 탈론, 뭐 암살이 있는 마이 같은 경우도 됩니다. 그러니까 AD들이 좀 강력하고 많을 때, 혹은 핑퐁을 한번 하면서 살아나가야 될 때, 이럴 때 조냐를 가주시면 좋은데, 제 생각에는 이 돈이 많더라도 초시계 정도까지만 가지고 상황을 봐서 다른 템들을 올리면서 상황을 보면서 계속 조냐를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각을 보면서 초시계 정도만 사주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템트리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 혹시 궁금한 사항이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친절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프리 시즌에 이제 티어 빨리빨리 올리셔서 다음 배치 시즌 때 이제 높은 티어, 고tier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맨바이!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and I'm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bored in the house, bored in the house.